안녕하십니까, 대성오토입니다. 어, 오랜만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 어, 지난번 시간대 했던 그 P 공팔팔공 그 내용과 더불어서 이제 그 유튜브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그 어떤 자료, 어, 측정값들, 이런 구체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뭐 이제 어느 차종이냐, 이 측정값이 맞느냐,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신 분들이 좀 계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답변을 드리자면, 어, 어차피 지금 그 정해진 짧은 시간 내에 저희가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건 여러 차종을 이렇게 많은 차종들의 데이터를 한 번에 저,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리긴 좀 어렵고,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그 직접 차 한 대를 놓고 측정한 값들 그런 건데, 사실은 현장에서 일하실 때 여러분들이 진단하실 때 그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차종의 제원을 아주 그 디테일한 부분들의 제원을 여러분들이 좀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확보하셔서 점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수치, 측정값, 규정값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고, 자, 오늘은 어, 다음 두 번째 시간으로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지만 어, 정확, 그 자신감 있게 진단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좀 드리고자 오늘은 그 흔히 발생되는 고장 코드죠. 예, 동기 어긋남이라는 고장 코드가 많이 발생이 되고 또 전화 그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 이 동기 어긋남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서로 나눠보자 합니다. 그 우선 동기 어긋남이라는 그 말에 그 뜻을 좀 보면은, 이 동기 어긋남이라는 말은 실은 그 자동 변속기 이전에 예전에 그 수동 변속기 때부터도 많이 발생이 됐던 문제였는데, 우선 그 구조적으로 조금 자동 변속기보다는 간단한 수동 변속기를 좀 보자면, 수동 변속기의 그 구조는 그 입력축, 그 주축이라고 하죠. 주축과 또 출력축, 출력축은 우리가 이제 그, 그 당시에 부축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 주축과 부축에 어, 장착되어 있는 그 기어, 크기가 서로 다른 기어들, 그 기어들이 맞물려 있는 구조고, 어떤 맞물림의 회전력이 그 부축으로 전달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회전비가 달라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었는데, 이 그 기아 맞물림이, 맞물림이 이제 그 정상화되지 않았을 때 우리가 뭐 그 몇 단 동기 어긋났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그 수동 변속기에서 그 우리가 표현했던 그게 이제 자동 변속기까지 그대로 그 표현이 와서 고장 코드로까지, 동기 어긋남이라는 그 고장 코드로까지 이렇게 그 표현이 되게 됐죠. 그래서 사실은, 어, 동기 어긋남이라는 고장 코드가 나오는 그, 그 원리나 구조 이런 것들은 복잡하지 않고 상당히 간단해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이 고장 코드를 접했을 때 간단한 데이터 몇 가지만 보고, 아, 이게 변속기 내부의 문제다, 아니면은 뭐 그 변속기 외에 어떤 제어나 배선 트러블이나 이런 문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비교적 쉽게 자신 있게 진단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그 데이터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도, 동기 어긋남이라는 우선 말뜻을 좀 보고 가볼까요? 어, 각 단의 변속 종료 후 출력축 속도 센서 값에 각 단의 변속비를 곱한 값이 이제 계산하는 법에 대해서 나왔는데, 입, 그거, 그 값이 입력축 속도 센서 값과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P 공칠삼오가 이제 출력된다. 이거 이제 끝에 자리는 그 일, 일속 동기 어긋남이냐 이속 동기 어긋남이냐 그 단수에 따라서 이제 고장 코드가 틀리게 나오죠. 이것이 출력되고, 또한 그 이 신호가 삼 회 이상 출력되면 삼속 고정이 된다. 그러면은 차가 입고됐는데, 어, 동기 어긋남이라는 고장 코드가 떴고, 그리고, 어, 홀딩이 돼 있다면 이 고장 신호가 삼 회 이상 오 신호가 나왔다는 얘기겠죠. 어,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저기 각 단의 변속비를 곱한 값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무슨 또 산수냐, 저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 그런 이, 이런 부분, 이런 그 설명은 크게 개의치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출력축 속도, 출력축 속도, 그 다음에 어, 입력축 속도, 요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어차피 동기 어긋남이라는 게 입력축, 그 주축이죠. 이 주축과 그 출력축, 부축, 나가는, 밖에 쪽으로 나가는 그거의 어떤 값, 그 값을 비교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동기 어긋남이라는 고장 코드가 뜬다는 얘기죠. 결국엔 요거 하나만, 어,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고장 코드가 뜨게 되는 그 조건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게, 어, 저도 이제 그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저희, 제가 이제 발췌를 했는데, 요건 이제 오 단 변속기의 경우입니다. 오 단 변속기의 그 각 단별 동기 불량, 동기 또는 어긋남, 이렇게 스캐너마다 좀 표현하는 그 용어는 좀 다르긴 한데, 동기 어긋남이라고 하는 그 고장 코드가 들어왔을 때 이 컴퓨터가 고장을 판단하는 조건들은 뭐가 있는지 우선 요, 요 조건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폰에다가 좀 저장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 뭐 이런 내용들을 다 외우고서 현장에서 일을 하긴 어렵다 보니까 뭐 그때 필요할 때 좀 찾아볼 수 있게 저도 이제 이 스마트폰에다가 이런 자료들을 각 놓고 뭐 규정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스마트폰에 저장을 해놓고 어떤 상황이 발생됐을 때 필요할 때 바로바로 열어서 볼 수 있게 저도 그렇게 이제 현장에서 하고 있는데, 자, 그 동기 불량에 대한 그 고장 판단 조건들을 보면 그 에이티 릴레이 전압이 십 볼트, 그러니까 그 에이티 릴레이가 작동이 돼서 어, 자동차 전, 어, 배터리 전압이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유온은 마이너스 이십삼 도보다는 커야 된다. 그러니까 유온 센서, 유온이 정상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마이너스 이십삼 도라는 거는 그 자동차가 겨울에 밤새 서 있을 때 새벽 내내 그 추운데 영하 뭐 이십 도 이하로 막 떨어지고 이럴 때 이렇게 서 있을 때 유온이 실제로 마이너스 이십 몇 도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적어도 이거보다 더 내려가기 힘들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사십 도를 가리킨다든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유온 센서가 고장 났을 때 그 픽스되는 값 있죠. 예. 그것만 아니면은 뭐 된다는 얘기죠. 자, 해당 세 번째, 해당 변속단으로 변속 완료 후 완료되는 이 초 이후에 엔진 회전수는 사백오십 알피엠 이상이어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해당 변속단으로 변속 완료 후에 이 초 이후에 엔진 회전수는 사백오십 알피엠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죠. 이 조건이 만족돼야 되고, 네 번째부터는 보면은, 어, 각 단별로 이 알피엠의 그 차이가 이제 나게 되는데, 이 각 단별의 차이를 그 여러분들이 조금, 음, 데이터를 갖고 계셔야 어, 시운전 하실 때, 어, 요걸 보고서 아, 이게 정상이다 아니다를 판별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화 문의를 저희가 받게 되면 지금 시운, 저희 스캐너를 연결하고 시운전을 하는데 그 입력축과 출력축의 그 회전 차이가 얼마가 나는데 정상, 이게 정상이냐라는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음, 각 단별로 이렇게 그 회전 차이가 좀 틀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그 저 보관해 두시면 여러분들이 시운전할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보-, 볼까요? 일 단하고 이 단, 일 단하고 후진이죠. 일 단하고 후진일 경우에는 피지피의 값. 피지피는 이제 pulse generator 저기 출력을 얘기를 하는 거죠. 출력축 쪽. 출력축에서, 아, 그, 그 출력축의 알피엠이 일 단하고 후진일 경우에는 삼백오십 알피엠 이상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이 단 같은 경우는, 어, 출력축에서 출력축의 회전수가 오백 알피엠 이상 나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 사, 오 단일 경우에는 구백 알피엠 이상 나와야 된다. 이거보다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뭐죠? 슬립이 많이 일어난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제 입력축 속도. 입력축 속도는 당연히 엔진이 시동 걸려서 회전하고 있다 보니까 알피엠이 무조건, 어, 나와야 되겠죠. 뭐 차마다 예, 예전 차들은 뭐 그 저기 공회전 알피엠이 뭐 칠백오십, 요즘에는 뭐 육백오십 뭐 이렇게 그 또 차마다 다 바-, 다 바뀌는데, 요 입력축의 속도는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항상 영 알피엠보다 이상 나와야 되는 거고 당연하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를 볼까요? inhibitor 스위치의 중복 신호. inhibitor 스위치에 문제가 생겨, 이, 그 현장에서 정비를 하시면 이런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 N이나 D 신호가 동시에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저 인히비터 스위치 고장으로 인한 거라든가 아니면 뭐 배선 트러블이라든가 이런 문제로 중복 스위, 중복 신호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러지 말아야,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죠. 인히비터 스위치 중복 신호가 없음 또는 무입력. 이 상, 이런 상기 조건 만족 상태에서, 자, 이 여섯 가지 이 조건 만족 상태에서 입력축 회전수하고 입력축 회전수에서 출력축 회전수를 뺀 그 차이가 이백 알피엠 이상 날 경우, 이거 이 변속단이 연, 그 연산된 후에 이 상황이 일 초 이상 지속될 때 고장이라고 판단을 하고, 어, 경고등을 점등을 시킨다는 얘기겠죠. 그죠? 요, 어, 동기 불량, 동기 어긋남의 고장 코드가 나오는 그 고장 판단 조건은 요게 다예요. 어떻게 보면 뭐 여러 번 읽어보면은 기억을 할 수도 있을 만큼 그 많지 않은 데이터니까 요거를 잘 기억하고 계시고, 요, 그렇, 그렇다면 이제 그 이 고장, 동기 어긋남 고장 코드가 들어올 때 이 부분 중에서 어떤 게 정상이 아닌지를 찾아본다면 보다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자, 판정은, 어, 이 조건을, 이 조건, 이 조건이 성립 일 회 발생 시에 고장 코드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어, 네, 사 회 발생 시에 에이티 릴레이를 오프시킨다. 요거는 이제 홀딩 모드로 가기, 가는 거죠. 사 회에서 에이티 릴레이를 오프시켜서 삼속에 고정을 시킨다. 그 홀딩이 돼서 들어왔다 그러면은, 어, 이미 이제 이 오신호가 사 회 이상 이미 발생이 됐다는 얘기죠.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거고, 요건 지금 오 단 변속기이기 때문에 홀딩이 될 경우에는 삼속에 고-, 고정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많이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고장 코드는 쭉 보시면은 요렇게 뭐 이제 이 고장 코드가 스캐너를 보게 되면 이 고장 코드 옆에 뭐 몇 속 동기 어긋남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니까 뭐 요거까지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고장 코드가 나온다. 이걸 좀 확인해 보시고, 어, 이 적어도 사실은 그 어떤 경험상 우리가 이제 많은 그 데이터보다는 현재 그 정비를 하시는 분들이 그 과거의 경험을 가지고 정비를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래서 동기 어긋남이 들어오면은 미션 쪽 문제이다. 그러면은 더 이상 구체적으로, 어, 점검을 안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 그 동기 어긋남이라고 들어왔으면은 일단 변속기 쪽 문제고, 그게 변속기 내부든 아니면 외부 주변 장치든 아니면 제어 시스템 쪽 문제든, 그거는 이제 외, 그 보통 그 동네 지역에 있는 그 변속기 전문 그 외주 업체로 차를 보내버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업체에다가 이제 그 진단부터 작업까지를 다 의뢰를 해버리는데, 어, 실은 그 자동차 정비, 요즘에 이제 그 흔히 정비사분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차가 좋아졌기 때문에 정비할 게 없다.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 그 고장나서 들어온 차들도 직접 안 하시는 경우가 없지 않나요? 한번 우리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들 손으로, 여러분들이 엔지니어니까 직접 저-, 점검하고 직접 진단하고 직접 정비하는 요런 그 습관들을 좀 들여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자꾸 이제 그 차가 좋아서 고칠 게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현재 들어와 있는 고장을 우리가 엔지니어로서 자꾸 외주 이런 거 하지 말고 직접 그래야 자꾸 이제 실력도 키우고 또 변속기를 교환하면서 연계된 작업으로 인해서 또 매출을 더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그 제가 이제 전화, 저한테 문의 전화를 하-, 주로 해주시는 업체들은 그 직접 정비를 대부분 하시는 데죠. 그러면 뭐 정 어려우면 직접 쫓아가서 같이 도와서 같이 하기도 하고 그렇게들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장에서 어려운 일 있으실 때 뭐 따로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해주셔도 좋고, 여러분들이 내린 이런 그 데이터를 잘 보관을 해주셨다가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어, 현장에서 진단을 하는데 좀 자신 있게 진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어떤 고장 코드에 대해서 점검할 때 점검하는 스펙이라든가 그 데이터 같은 것들을 좀 어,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거에 대한 자료를 모아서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